아니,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아직도 우리 사이트를 구독을 안 하고 영상만 본다.
진짜요?
들어보셨습니까?
어.
그런 거는 불법 아닙니까?
네.
그러면? <laughs> 그죠?
구독 눌러주세요.
네. 그러니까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도 <laughs> 해주시면 저희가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네. 그렇죠.
네.
힘을 얻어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리모컨 혹시 어떤 분이?
나 잘 못하니까. 아니, 그걸 또 다 이렇게 어, 어, 다 나오더라고.
내가 막 되게 갈구는 거를 막, 어.
근데 나도 이런 거 잘 못하는데.
<laughs> 우리 이재원, 이재원
저는
응, 응.
원장님이 잘하시면 나 이제 아는데.
아니 그게 아니야. 저는
정신 차리세요, 사모분. 참으면 안 돼요. 눈 뜨세요.
보통 피가 많이 나잖아요.
음.
그러면 저렇게 한 명은 이렇게 누르고 막 막아야 되는데.
<laughs> 맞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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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갑 끼고 손으로, 예, 지혈.
이렇게 저렇게 흐르고 있는 걸 두면 안 될 텐데.
일단 자궁 쪽을 컴프레션 해가, 어우, 너무 많이 나는데?
어, 물리적으로라도 어,
예.
이건 좀 사실적이에요.
막아야 되는데. 응,
맞아요. 저 정도 거즈,
거즈,
응, 응, 응.
맞아요.
거즈.
산부인과에서 흔히
꿈이죠.
그런 거 같아요.
음, 꿈이에요.
응,
산부인과가 진짜 피가 많이 나잖아요.
음,
음, 음,
트라우마 생겼는 거.
피가 많이 납니다.
전원 온 산모 사망한 것 때문에 엄청 충격받으셨어.
그거 잠깐 봤는데도 계속 악몽 꿔.
세상에서 산후출혈이 제일 싫어. 그딴 건 왜 생기고 난리냐?
저게 산후출혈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출혈하고 나면 자궁이 수축이 잘 돼야 되는데 수축이 잘 안 돼서 계속 피가 멈추지 않고, 저런 경우에는 영상의학과 가가지고 혈관을 막는 색전술
음, 색전술.
음,
어,
시술을 하거나 최악의 상황에서는 자궁을 아예
음,
음, 떼어내는 거죠.
떼내는, 예,
어.
음, 음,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저걸로 사실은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잖아요.
조선시대에는 산모들이 많이 사망을 했죠.
음,
그나마 현대의학이 있으니까 이런 뭐 수술이나 색전술이 있는,
음,
그쵸, 맞아요.
있는 거지, 삼십 퍼센트 정도의 산모들은 정말 사망을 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아기 낳다가 음.
예.
그거를 이제 그거는 살려주고 욕먹는 수술? <laughs> 어,
음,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충분한 동의를 구하고 할 수가 없는 긴박한 상황이니까.
되게 응급 상황이니까 그냥 뭐 남편분한테만 이렇게 설명을 하고 막 동의를 막 받고 시행을 하면 나중에 이제 산모분이 자궁 적출술에 대해서
어, 어, 어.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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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또 약간 좀 불편한 감정을 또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어, 또 아기가 뭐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첫째야.
아, 이게 한 명이 둘째를 낳아야 되는데.
근데 뭐, 어, 나는 뭐 아들 낳고 싶었는데 딸이었어.
음, 그렇죠.
이러면은 이제 완전 난리가. 음,
네.
제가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전공의 할 때 그렇게 산후출혈이 많이 오는 거예요.
음.
그때가 이제
어, 맞아, 맞아.
음,
분당 서울대병원이 이제 개원한 지 얼마 몇 년 안 된 상태니까 이제
분당 서울대병원 많이 와. 응. 맞아. 그리고 그때 영상학과
그래서, 음,
주변에 그쵸.
쌤이 되게 잘해주셨어. 어, 어,
그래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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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변에 모든 분만병원에서 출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다 보내서
맞아, 맞아.
음,
전공의들 늘 잠을
근데 대부분은 오는 중에 뭐죠? <laughs>
음,
아, 오는 중에 멎으면 진짜 다행이죠.
왜냐면 어, 무서워서 막 그냥 조금만 해도 빨리 보내거든.
근데 저는 embolization 색전술까지 가거나 결국엔 적출술 하는 경우 케이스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응, 응. 어, 어. 아, 진짜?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산모 온다라는 소문이 이제 당직 때 들리면, 아, 이제 나는 잠은 이제 일 분도 못 잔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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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색전술 하더라도 그 시가 내려가가지고
음,
음.
거기서 계속 지키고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피도 타야 되고 vital 계속 봐야 되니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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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영상의학과 선생님은 색전술만 하는 거지 vital 보진 않거든요.
맞아. 음.
그때 교수님이 잘 보고 있는지 수시로 내가 전화할 테니까 절대 자지 말라고.
음.
선생님, 저 수술하다 저렇게 씨피알 한 적 있었어요? 응.
수술하다가는 저는 못 봤던 것 같긴 한데, 예.
없었어요?
저는 외과
예, 아, 어,
음, 인턴 때?
수술하다가 씨피알, 어, 예, 인턴 때
어,
어,
외과
인턴 때, 어,
음, 음, 음.
수술하다가 씨피알에 나와가지고 결국 돌아가셨어요.
아, 진짜?
음, 그렇죠.
네.
음,
우리는 위에 있을 때 postpartum bleeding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마, 포로 치기는 쳤는데 그렇게까지 많이 나진 않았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산모가 그러면
그래서 어,
수술하다가,
진짜
하다가 그래서 그 마취과
음,
어떻게 했어요?
쌤이 진짜 우리 왜 이렇게 한 팍 치라고 그러잖아요. 진짜 이렇게 팍 치고 이걸 했어.
어.
근데 돌아왔어, 다행히.
어, 갑자기 왜 그랬을까?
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술을 하다가 그냥 다 닫지 않고 저기처럼 거즈 딱 넣어가지고 그냥 다 패킹해가지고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삼성에 갔는데 그 다음날 환자가 걸어다녔어. 어. 왜 이유가 뭔지는
어.
그러게요.
모르겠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그런 적이 있어요.
응.
그 산모가 수술을 했는데 이제 피오디 삼 일째, 그러니까 수술 삼 일째 화장실에 쓰러져 있었던 거예요. 눈은 뒤집혀 있고 거품을 물고 있어요. 예,
아,
아, 색전증이 온 거예요?
아기 낳고 나서 색전증인데 ambulation, 걷기를 잘 안 했던 거예요.
어,
하루 이틀을.
아, 아, 그래서 색전증이 왔구나.
그래서 이제 삼 일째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 사이에 우리 하체에서 생긴 색전 물질이 폐동맥을 다 막았던 거죠.
아, 어,
그 우리 전공의 때 이렇게 악몽 많이 꾸지 않으셨어요? 저도
음.
전공의 때.
예, 해도 피를 많이 보고 막 긴장된 상태니까
음.
피를 보는 건 그렇게 저는 무섭지는 않더라고요, 사실.
예, 무섭진 않았어요.
그래서 더 산부인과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서정민한테 나 세 시에 수술 꼭 해야 된다고 전해. 다섯 시 절대 안 된다고. 그리고 넌 수술방 꼭 잡아라. 알겠지? 아.
전공의한테 저렇게까지 얘기하진 않았는데, 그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음,
근데 뭐 수술방을 이렇게 어레인지 하는 게 사실 레지던트의 일 중에 또 하나잖아요.
일이긴 하죠. 예.
응급수술 막 껴 넣어야 되고, 예.
음.
대학병원은 이제 중앙수술실이라고 그래서 이제 뭐 한 스무 개 뭐 그 이상의 수술방이 있고 모든 과가 이제 거기서 수술을 나눠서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쵸. 예, 예.
그러니까 그 수많은 수술 중에 산부인과에 이제 할당된 게 이제 뭐 한두 방 정도 되는데 거기서 이제 여러 교수들이 다 수술을 하려고 하니까 사실 그 순서를 잡아야 되는 거죠.
음, 맞아요.
예.
사실은 마취과 선생님들이 그때는 너무 부러웠던 게 퇴근
음.
네 시, 네 시.
시간이 네 시면 수술을 잘라요.
저, 저, 저녁을 네 시 반에 먹어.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진짜 그냥 수술 하나
아,
응.
남았는데 그 수술을 잘려서 기억이 없는 거예요.
응.
그러면 이제 마취과 당직 선생님들한테 넘어가는데 당직은 많지 않으니까.
야, 다음 주 화요일에 공기성 교수님 인덕션 하나 추가한다.
안 돼. 그날 서정민 교수님도 인덕션 잡으랬어.
근데 요즘은 이제 제왕절개술 같은 거 할 때는 아예 그 실을 잡잖아요. 대학병원에도 그런 걸 좀 해주나 봐요.
아,
그래서 근데 내가 만약 원하는 시에 그 교수님이 막 외래고 이럴 수도
아, 시잡임? 네.
음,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교수님을 바꿔서 하기도 한다더라고요.
교수님 주치를 바꿔서 나는 이 시간에 꼭 낳고 싶어.
시간도 중요하다.
아, 그러니까 그 시간에 수술을 해주는 교수님으로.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일요일은 되게 뭐 당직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응급 환자들을 사실 위해서 당직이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날 아니면 안 된다고 예, 제왕절개를 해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때 당시에는 너무 좀 저는 불만스러웠죠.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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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교수
그렇죠. 근데 사실 그게 위험한 일이고요.
그치, 본인한테도 좋지 않은데.
사실 예, 위험, 그러니까 의료진이 다 있는 상태에서 뭐 소아과가 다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안전하지 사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음. 그래서 막 새벽 두세 시 막 이렇게
예,
음.
우리가 소아과 쌤 부르지만 삼십 분 동안 애기가 케어를 못 받는 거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부분 수긍하는데 그래도 나는 그 내가 이때 진통 걸려서 나오면 어쩔 거냐 뭐 이러면서.
음.
그리고 이게 보면 또 좋은 날들이 겹쳐요.
음.
그래가지고 막 어, 나도 이때 낳고 싶고 나도 이때 낳고 싶고 막 이러면은 진짜 막 모아서 수술을 하는데 그래도 안 되면 옆에 병원에 전화해보고 막.
손 없는 날.
요즘은 되게 심하군요. 아니 저희 때는 그래도 그렇게 많진 않았고 대부분은 자연분만 하니까 자연분만은 실자분 자체가 뭐 의미가 없잖아요.
어. 맞아. 어. 어.
근데 요즘은 다 섹션으로 많이 계획을 하고 분만하니까.
음. 맞아. 칠십 퍼센트
뭐라고? 뭐, 뭐, 밥? 나도 보고 싶었어.
병원 안에서 저렇게 태워주면 이거는 뭐 다 보는 놈들이 많을 텐데.
<laughs> 그럼요, 대놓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중에 동기들이 알면 되게 서운해할 것 같아요.
만만하게 나랑 콩나물이지?
아, 이건 또 왜 이래?
처제가 이해 내일 모레 삼 차 피검사라서 긴장해서 그래.
일 차 피검사 결과 애매해서 이 차 피검사 했는데 또 애매하게 올랐거든. 삼 차는 이 차보다 두 배는 돼야 된다는데.
그 연구 첫 시작을 누가 했느냐? 바로 오주영 선임연구원이시다.
그만두기 전까지 애지중지하던 내 연구였는데.
고급 인력이셨는데.
맞아요.
그래서 저는 난임 휴직은 안 하는 걸 좀 추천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예, 그죠. 다 할 수 있고 요즘은 뭐 연차 같은 것도 쓸 수 있고 하니까 꼭 doubling이 안 됐다고 너무 속상해할 필요가
네. 맞아요.
음.
없는 게 그러면서 잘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잘
있어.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배아 두 개가 이식이 됐다가 하나가 잘 안 퇴화되면서 수치는 약간 흔들렸지만 결국은 하나가 잘 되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신기해요. 음. 퇴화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백이 기준인데 제 환자 중에 오에서 시작해서 분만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근데
저는 십오, 십오 있어요.
대단하신 거죠.
그래서 막 처음에 하고 너무 실망해가지고 내가 이십오까지는 있다, 어, 잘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잘 가가지고.
네, 다행이네요.
어, 제가 쓸게요. 제가 쓸게요. 제가 쓸게요. 사자민 교수님 사모인데요.
아, 가만 있어봐.
난 뭐든 괜찮으니까 둘이 알아서 합의 보고 알려줘요.
그리고 청진기에다가 인형 단 것도 너무 깨알같고.
맞아. 되게 고증을 진짜 잘했어.
네.
왜, 왜 인형 다는 줄 아세요?
어, 맞아.
진짜 애기한테 이렇게 할 때 애기가 보라고.
어.
네.
놀라지 말라고.
딴 데다가 놀래지 말고.
Preeclampsia로 엠에프아이씨유에 있는 삼십삼 주 나여진 산모.
우리 산모 융모 양막이 의심된다고.
우리 산모 자간증 올 수도 있어.
융모 양막염 대 전자간증인데 우위를 가리기가 힘든데요.
나는 전자간증.
아, 선생님은 전자간증이야. 아, 그러네.
음.
전자간증은 사실 갑자기 갑자기 안 좋아질 수 있고 경련을 할 수도 있고.
너무 갑자기 진행할 수 음. 음.
융모 양막염은 항생제 쓰면서 좀 끌고 다른 병원 가도 되긴 하겠네요.
음.
그거 와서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엄마 주사가 또 샌다고 또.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번에 어머니한테 주사 두 번 찔렀다고 막 욕하고 난동 부렸던 보호자 아니야?
네, 맞아요.
웬일로 감사합니다 인사도 하시네요.
저한테 아가씨라고 부르는 거 보고 교수님이 분노 대폭발하셨거든요.
되게 저런 분들이 잘 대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고 되게 태도가 좋아지세요. 네.
뭐 저기 보호자 때문에 힘들어 보신 적은 없으세요?
있기는 있는데 음, 약간 이제 보호자들이 이제 뭐 간호팀이나 원무팀 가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불만을 토로하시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뭐 거친 보호자라든지
근데 그런 경우에 이제 제 철칙은 제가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해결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담당의가 다른 직원들한테는 되게 불친절했지만 제 설명을 듣고 음. 제가 이해를 시키고 또 저도 이제 그분이 불편했던 상황이 뭔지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그 부분을 해소해 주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 갑자기 되게 또 태도가 좋아지시더라고요. 그 병원에 대해서 또 호의적으로 바뀌시고.
맞아요.
결국은 담당 의사가 여기서도 교수님이 직접 이제 행차하셔가지고 <laughs> 해결하신 것 같은데 결국은 담당 의사가 해결을 하면 결국엔 다 잘 해결되더라고요. 네, 끝까지 막 되게 막무가내로 나쁘게 나오시는 분들은 저는 다행히 없었어요. 네.
그다음에 약간 또 알코올리즘 이런 사람들이 어, 어.
너무 많죠.
그래서 그래서 아이브를 잡았는데 이게 터진 거지. 그래서 그 다음에 와가지고 이거 잡은 사람 누구냐 <laughs> 숨어 있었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근데 사실 좀 안타까운 게 사실 병원이라는 곳은 환자를 치유하는 곳이고 어떤 수술, 시술 이런 거는 다 고통이 수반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몸에 이렇게 약간 상처를 입히는 건데 그런 거는 이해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뭐 원장님이야 뭐 진짜 직접적으로 해결 당연히 뭐 그게 제일 빠르고 효율적일 수도 있는데 어 사실 큰 병원에서는 좀 이렇게 행정팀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저런 대학병원급에는
예, 그래서 예, 왜냐면 이제 대기하는 고객들도 있고 사실 그런 게 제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진료가 끊겨요. 단점은 진료가 끊겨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대기 시간이 훨씬 기다려지면서 다른 고객들한테 약간 불편을 끼치게 되기는 하죠.
끊겨요.
퇴근을 안 하면서까지 그렇게 보고 싶은 수술인가?
네.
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수술방 바뀌었어, 여기야.
아닌데? 임동주 교수님 섹션 육 번인데요?
Wound culture는 피오디 사, 오 일차까지 열이 날 때 시행하는 건데요.
야, 너 지금 나 가르치냐? 다 아는 거 구구절절히 설명하지 말고!
엄청 교과서적으로 이제 딱 얘기, 얘기하는 거죠. 네. 그렇죠. 열이 나죠.
일단 열을 떨어뜨리고 경과를 좀.
그래서 수술하면 이제 미열은 나게 되어 있고 고열이 나면 뭐 fever workup이라는 거를 보통 하는데 우리 김사비 선생님은 아주 교과서적으로 몇, 며칠째는 뭐 이게 제일 의심되는 이거지만 주치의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좀 어, 급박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조금 빨리 그런 검사들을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음, 네.
내가 보니까 뭔가 너 크게 찍힌 것 같은데 너 뭐 잘못했어?
아니, 전혀 없어.
이건 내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그럼 먼저 선수를 쳐. 죄송합니다! 이렇게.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죄송하다고 해?
그냥 죄송한 게 있다고 치고 그냥 해.
죄송한 게 없는데 뭘 있다고 쳐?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잘못한 게 없다 하더라도 일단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일단은 그 상황을 빨리 마무리하고 이제 할 일에 <laughs> 빨리. 근데 이제 끝까지 저렇게 막 교과서대로 따박따박 답을 하면 이뻐해주고 합의는 조금 네, 네, 약간 의과대학 학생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순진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학생
근데 나도 약간 그랬던 것 같아.
전공의가 아니라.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선생님도 그랬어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지, 지금도 지금도 좀 그러신가요?
아니 우리 그때 막
아, 그러네. 제, 어, 예.
안사비, 안사비. 그죠? 근데 이제 교수님들이 뭐 그런 걸 몰라서 그러는 거는 솔- 솔직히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 뭐 그 정도 아시지만 이게 사실 답답한 마음도 있고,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냥 답답한 것도 있고 화나는 것도 있으니까 약간 교수님들도 그냥 호소를 하는 느낌?
그러니까 하는 거죠. 예, 예.
어, 저 사람
음.
그렇죠, 그렇죠.
왜 열이 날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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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인 좀 해봐! 약간 이런 느낌인데 막 저는 교과서대로 했는데요? 이러면 <laughs> 이제 더 화가 나죠.
아, 저렇게까지는 아니야.
안사비? <laughs> 여기서도 약간의 벌써 그 복선 같은 러브라인의 복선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교수님, 이번 암수술은 왜 개복 안 하고 이렇게 하세요?
아, 나 지금 좀 감동받았어. 아니, 일 년 차가 나한테 수술 중에 질문한 게 이- 이게 처음이야. 답이 좀 됐나, 우리 그 윤태진 선생?
엄재일이요.
아, 어, 그래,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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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재일, 엄재일.
저 교수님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인간적이에요. 너무 연기를 잘해.
진짜 감동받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교수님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수술도 진짜 교수님이 하는 폼인데? 어, 예, 폼도 너무 잘 나왔어요, 방금.
그치, 그치. 어.
<laughs> 복강경 하는 폼이.
아, 저것도 정말 비슷하게 하고.
어, 저것도 진짜 리얼해요.
예.
이 교수님의 단점은 이름을 잘 기억 못하더라고요. <laughs> 계속 이름이 틀려.
<laughs> 그치, 그치.
실제 그런 사람 있잖아.
아니 근데 저희 서울대 교, 그 교수님 중에 그 송 엑스에스 교수님 계셨는데 끝까지
어, 맞아, 맞아. 끝까지 몰라.
끝까지 몰라?
저한테 제 동기 이름 부르고 제 동기한테는 제 이름 부르고 제가 이제 일 년차 때 수술장에서 잠깐 졸면 혜영아 일어나!
맞아, 맞아.
<laughs> 제 친구 혜영이한테 재윤아 일어나! 근데 그 굳이 교정하지 않았어요. 제 이름 뭡니다 얘기해주지 않았어요.
어.
어차피 또 잊어버리실 거기 때문에.
뭐 이제 급박할 때는 못하고 일단은 이제 수술이 거의 끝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어.
잘 끝나서.
피부 봉합하고 있다 이럴 때는 이제 뭐 교수님들이 좀 물어볼 수도 있죠.
맞아.
뭐 궁금한 거 없냐 뭐.
음, 음,
근데 저
예.
음, 음.
때는 거의 이제 교수님들 늘 바쁘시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중요한 수술 그 딱 그 중간에서만 막 수술하고 또 옆방으로 넘어가시고 그러니까 펠로우 선생님하고는 약간 대화할 시간이 많았고.
어. 부분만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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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어. 음, 음.
아, 피자 먹고 오지.
우리는 고기도.
고기도. 아.
아.
여기가 어디냐면 그 외래 어디죠?
간호사실.
스테이션 스테이션 뒤쪽에 방들이 있어요.
뒷, 뒷방.
이렇게 휴식도 취하고 뭐 밥도 먹는.
맞아.
근데 사실 저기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렇게 뭐 하기는 좀 어려운 곳입니다.
제가 이제 학생 때, 제가 일 학년 때 사 학년생 중에 의대에 성유리라고 <laughs> 불리셨던 선생님이 계셨어요.
어,
진짜 예쁘게 생기셨거든요.
아,
어,
그 선생님이 저 정도 되게 뽀얀 얼굴에 외모를 가지셔서 병원에서 정말 유명했죠.
어, 어.
예.
가끔 있죠. 몇 년에 한 번씩.
가끔 있더라고요. 몇 년에 한 번씩, 예, 있으시더라고요. 저희 동기들 중에는 없었.
<laughs> 너무 좋아해.
저거 애기들 밥 먹일 때 많이 하는 건데 숟가락이 날아가요.
맞아, 맞아.
자, 우리 애기 입속으로 쭉!
<laughs> 비행. 연애를 하면.
연애를 하면 저게 되는 거예요? 저런 연애는 안 해봐서.
아, 신혼 때는 저랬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남편 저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난 내가 싫어해.
수치가 몇인데? 구십일? 이 차 때 백오십삼이었는데 더 떨어졌네.
화학적 유산이래?
어떻게 알았어? 아이스 라떼는 디카페인을 그새 버릇했나 봐. 쓸데없는 짓을 내가 열심히 했다.
아이스 카페라떼 샷 추가요.
근데 나는 저렇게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 내 생활을 절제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그냥 뭐 내가 기분이 좋으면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연스럽게. 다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응, 응.
이제 수치가 좀 나왔다가 아기집까지 못 보고 그냥 스스로 수치가 떨어지는 걸 화학적 유산이라고 하고, 이제 뭐 계류유산 이런 거는 이제 아기집까지 다 확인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유산이 되는 경우를 말하는. 이제 화학적 유산은 보통 그냥 생리혈로 같이 나오기 때문에 뭐 더 처치를 하거나 할 거는 없기는 하고요. 나중에 아기가 자라다가 잘 안 자라서 계류유산이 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소파 수술이나 아니면 뭐 약물 배출 같은 거를 하기도 하죠. 시험관하게 되면 화학적 유산은 되게 많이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참 안타깝네요. 제가 삼 차에 성공한다고 제가 어, 예언을 했었는데.
아, 예언하셨는데.
예, 예.
근데 이게 교과서적으로는 임상적인 의미는 별로 없다고 돼 있는데, 근데 우리가 시험관 했을 때 유독이 이런 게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이제 뭐 착상하는데 어떤 뭐 혈전 성향이나 면역인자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걸 좀 점검을 해보기도 하죠.
음. 네, 유산, 아기집까지 보고 이제 진행된 유산이 삼 회 이상이면 이제 습관성 유산으로 우리가 진단을 하는데, 화학적 유산은 막 열 번이 됐다 하더라도 이제 유산역으로 치진 않아요. 유산역은 빵회가 되는 거예요. 화학적 유산 열 번이라 하더라도. 근데 이제 난임의사 입장에서는 아, 분명히 이분들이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해서 이제 그냥 습관성 유산 환자에 준해서 저는 치료를 하기는 하고, 검사도 아까 선생님 말씀해주신 뭐 혈전 문제나 면역 인자에 대해서 좀 검사를 하는 편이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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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음, 음, 음,
아니면은 이제 부부 염색체 검사 같은 것 좀 해보면 이제 부부 중에 한 분한테 뭐 전자나 여기 같은 뭐 이상이 발견이 돼서 결국 시험관을 해서 피지티 에스알 뭐 이런 식으로 치료 방식이 결정이 된다든지 그런 경우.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화학적 유산 한두 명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그죠?
한두 번 정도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예, 예. 그래서 너무 사실 실망 할 필요는 없는데 본인은 엄청 실망스럽죠.
맞아요.
예, 그렇죠.
될 뻔하다가 안 됐으니까.
예, 그렇죠. 다 자기가 혹시 뭘 잘못하지 않았나 항상
음.
맞아요.
그거에 굉장히 자책감이나 뭔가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그렇진 않다. 어, 제일 큰 이유는 이제 아기가 건강하지 않았던 거고, 그 다음은 뭐 면역학이나 혈액학적인 이상 뭐 이 정도니까요.
음.
뭔가 뭐 잘못 드셨다든지.
뭐 근데 간혹 진짜 신기하게 완전 음성이었다라고 했는데 수치가 백 이상 넘은 경우도 꽤 있었어요.
음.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음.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피검사로 확인을 해야 된다.
음.
절대 미리 약을 끊지 말아라라고 저희가 맨날 왜
음. 맞아, 맞아.
아,
미리 약을 끊지 말아라. 근데 이제 고차수로 가신 분들은 이제 연해지기 시작하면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삼 일 전부터 약을 끊었습니다.
네.
나 옛날에는 자기가 생리했다고 안 왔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나중에 한참 지나고
음,
어, 임신일 수도 있죠.
왔는데 팔 주였어, 팔 주.
맞아. 그게 임신 초기에, 네, 임신 초기에 출혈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진짜 헷갈리거든요.
<laughs> 애기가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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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무조건 혈액 검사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응, 응,
이게 카페인 성분이 너무 과하면 유산을 유발하기도 한 과한 정도가 정말 과할 때.
응. 삼백 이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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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그래서 커피를 굉장히 많이 마셨을 때인데 대부분의 환자들은 그것조차도 자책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응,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응.
그러니까 이제 커피를 아예 끊으시거나 디카페인을 드시더라고요.
한마디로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괜찮은 거라고
그쵸. 응, 그래서,
맞아요.
볼 수 있습니다만,
응,
네, 시험관에 올인을 했고 임신에 올인을 했는데 결과가 이러면 그런 직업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 삼 교대나 밤샘 근무하는 직업은 잠깐 쉬어도
음, 음, 맞아, 맞아.
그거는 피하는 게 좋죠.
된다.
예, 그렇죠.
네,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래서 그게 삼 교대
예,
음,
근무가 이제 약간, 음, 제 경험상으로는 난소 기능에도 분명히 영향을 좀 주는 것 같고 안 좋은 쪽으로.
음, 음. 그쵸. 어, 그쵸. 어,
예, 삼 교대 하는 대학병원 간호사님들이나 아니면 스튜어디스 환자분들이 좀 많거든요.
음, 음,
난임의 원인 중에 이제 내막증 원인이 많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실제적으로 야간 근무자들이 내막증이 더 많이 생긴다는 그런
그렇죠.
음,
아, 그런 연구도 있어요?
연구도 있습니다. 예, 그죠.
저도 사실 <laughs> 전공의 때 아기가 안 생겼던 이유가
예.
음,
그렇죠.
잠을 잘 못 자서인가?
음.
맞아요.
끝나고 나서 바로 첫째가 생겼거든요.
맞아, 맞아.
예, 좀 그런 생각도
그 요인이 컸을 겁니다.
음,
들었어요.
예.
음, 음.
예, 오 년 만에 생긴 거라 첫째가.
하지 마. 아, 좀 미치겠네 정말.
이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마, 많이 아파?
어, 에.
야, 이거 손 어떡해.
아니, 손이 본드가 붙어가지고 이 아래 온.
약간 비현실적이야.
<laughs> 저 무슨 과 불러야 돼요? <laughs> 아니, 어느 과를 콜해야 되는 거죠?
잘 지냈지? 준아.
아, 그럼. 음.
괜찮아? 어쩌다 이랬어. 신경이 났어. 어떡해. 아, 네가 억지로 떼려고 하지 마.
음, 안 뗀데 그 이거
몰랐어?
짝사랑.
<laughs> 그래서 되게 화려한 스카프에 입술은 왜 이렇게 빨가시지?
귀여워.
<laughs> 그죠, 귀여우시. 아, 좋아했나 보네요.
어, 지금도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저 머리핀 진짜.
<laughs> 깨알 같아. <laughs> 나이에 맞지 않은.
아, 걔가 뭐야!
죄송합니다.
말을 하지. 내가 그런 거 아닙니다.
무서워서.
교수님이 잘못한 거야. 김사비 선생 잘못 없어. 그러니까 어깨 펴요.
누구한테?
교수님! 교수님한테 드리는 말씀입니다. 혼내는 장소나 문장에도 예의는 필요하거든요.
뭐 의도는 알겠는데 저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저렇게 하는 것도 바람직하진 않죠.
저렇게까지 하진 않죠.
보통은 뭔가 화가 나면 부르죠, 뒷방으로.
네, 그렇죠. 네.
제 동기들 키보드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쭉 써죠. <laughs>
어,
걔 이러고 있어요.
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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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요.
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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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요.
실한 잡을게요.
야, 표남경! 희영아, 피나면 어, 빠르게 인지해서. 나도 무섭다고. 선생님, 네, 산모분 디디엘티 이력 있어요. 간이식팀에서 랩 결과 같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안 와서.
그냥 패닉에 빠질 기, 시간이 없어요.
음.
<laughs> 빨리 예, 예, 기계적으로 손이 먼저, 먼저 움직이고 그리고 빨리 전화를 해야죠.
거의 기계적으로 다다다다다. 음, 음, 음.
수술장을 어레인지하고 교수님께 noti를 하고. 예, 저 정도 상황이면 일 년차들끼리 논의하는 게 아니라 빨리 윗사람을 불러야 돼요.
맞아.
<laughs> 저런 시간이 없어요.
네.
아, 저.
아, 이거 풍선 안에 지혈을 하려고 자궁 안에 풍선 같은 그거를 물로 채워서, 그러니까 폴리한 이렇게 이렇게 꽉 막아놓는 거예요.
아, 저거, 저거, 아, 예. 음, 물로 채워요. 예. 음.
그러니까 그거를 빼고 이제 출혈을 다시 확인을 하는 거죠.
주세요. 제가 볼게요. 아, 율제 본원 간담치입니다.
아,
주세요. 네, 이 환자 간이식 수술한 지 얼마나 됐죠?
어, 칠 년 됐고 이 년 전에 출산 이력 있습니다.
아, 간 수치 정상이네요. 네. 일반인에 준해서 항생제 쓰시고 지금 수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어드이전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지금 얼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면 너무 응급상황이라 다들 정신이 없는 것일 수도.
어, 어, 지푸라기라도 저렇게.
예, 저럴 때는 누군가 도와주겠다 그러면 되게 감사하잖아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막 어쨌든 빨리 수술장 올려야 되니까.
어,
이익준이 어, 급한 거 해결했네.
해결!
타과가 걸려 있으면 이게
어.
맞아요.
또 브레이크가 걸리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해결을 해준 거죠.
마침 와가지고.
예, 그렇죠.
<laughs> 근데 실제로 내 환자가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내 환자랑 말이 달라져요, 선생님.
그러면 어 그러면 진짜 약간 손이 떨려가지고 그때는 바꿔요. 다른 선생님 환자면 제가 하고 이런 식으로. 응, 응, 응.
그럴 수도 있겠다.
제 환자인데 우리 병원 간호사였어. 어, 그러니까 내가 진짜 못하기 진짜 떨리더라고 막. 응, 어, 산후출혈.
산후출혈이었어요, 선생님?
응, 응. 또 애기도 한 명이었어.
라이트 앵글.
되게 현실감 있게 어,
현실감 있게 했어요.
아니, 저는 저게 모양 맞죠?
어, 좋은 거. 어. 어.
잘 만들었어요.
옛날 드라마에 비해서 진짜 확실히.
되게 잘 만들었고 갓 태어나는 아기는 어디서 섭외를 해서.
응, 응. 어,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에 한 십 년 전에 나왔던 그 드라마는 태어난 아기를 약간 밀랍 인형처럼 <laughs> 이런 이런 애.
살았습니다.
산모분 아기 만날 수 있어요.
야, 왜?
수술 기록지 써놔.
내가 왜 써? 애들 있잖아.
쟤네가 뭘 기억이나 하겠냐.
근데 저거 너무 이해돼요.
음.
그렇죠.
리얼해 저것도. 어.
배도 안 고파 저렇게 되면.
근데 오히려 일, 이 년 차 때는 본인이 책임지는 게 아니잖아요.
어, 맞아, 맞아.
내 환자가 아니라 뭔가 큰일을 치르고 나도 그냥 밥도 잘 들어가고 하는데 진짜 내 환자가 이머전시한 상황이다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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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끝나고 나서 이렇게 약간 진짜 멘탈 <laughs> 붕괴되는
음, 맞아. 그리고 막 차팅을 해야 되는데 어, 어, 기억이 안 나.
손이 덜덜 떨리지요. 예.
왜냐면 이제 저기 진행이 될 때는 다들 들러붙어서 하니까 그 시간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몇 번 경험이 생기면 누구 한 명은 그것만 기록하는 거예요.
시간을 재라.
어, 뭐 얼마 줬고.
아, 맞아. 뭘 얼마 줬는지 기억이 안 나지.
음.
그러니까 이 드라마 구성도 약간 그런 것 같아. 긴장감을 줬다가 약간 이제 러브라인 가볍게 갔다가 강약 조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 먹고 들어갈까?
그건 좀 치사한 것 같은데?
산부인과 현실을 산과, 부인과,
음.
많이, 음, 음.
난임까지도 잘 보여주는 게 산부인과 의사로서 너무 고마워요. 저는 네.
음. 그리고
생명의 탄생부터 죽음까지가 다 있는 과가 산부인과이기 때문에 과를 선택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한 걸 봤어요.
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근데 그거는 이제 산부인과 의사들이 많이 하는 얘기잖아요.
음. 음.
우리는 정말 아기가 태어나는 것부터 잉태부터 보니까 아기를 만들어주는 것부터 하니까, 그리고 이제 부인암 환자들을 보면 이제 사실은 또 삶을 이제 마감하는 그런 분들도 있고, 사실 이제 희노애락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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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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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생로병사, 희노애락 다 있고.
다 있죠.
음.
그래서 이게 인생이 다 이제 함축되어 있는 그런 또 진료과가 아닌가 싶고, 많은 우리 젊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